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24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논술 및 실기 실적 전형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은 논술 성적과 학생부 교과 성적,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통과 여부에 따라 합격과 불합격이 결정됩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미술은 실기 100%로 선발하며, 실기 우수자 전형 체육은 학생부 교과 성적과 실기고사 점수를 합산하여 학생을 선발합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으로 올해 총 120명을 선발합니다. 작년에는 27.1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와 논술 응시 여부를 반영한 실질 경쟁률은 12.8대 1이었습니다. 논술고사 80%와 학생부 교과 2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논술고사는 문제 이해 능력, 비판적 종합적 사고력, 문제 해결력 등을 평가합니다. 문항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범위 내에서 출제됩니다. 인문계열은 통합교과형 문제가 출제되며 자연계열은 통합과학, 생명과학 1에서 출제됩니다. 계열별 2개 문항이 출제되며 고사 시간은 90분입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영어, 수학 3개 영역 중 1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입니다. 모집 단위별 교과 성적은 화면과 같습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미술은 총 64명을 선발합니다. 전년도 경쟁률은 44.4대 1이었습니다. 실기고사 100%로 학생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모집 단위별 실기 과목은 화면과 같습니다. 고사 시간 및 유의사항 등은 입학처 홈페이지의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 체육은 스포츠운동과학과에서 총 8명을 선발합니다. 전년도 경쟁률은 7.6대 1이었습니다. 종목별로 1명에서 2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종목별 실기고사 60%와 학생부 교과 40%를 반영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교과 성적은 교과 구분 없이 상위 8과목의 성적을 반영하여 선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2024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논술 및 실기 실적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